안녕하십니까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국힘 전대 투표 조작, 네, 이 문제가 지금 또 불거지고 있습니다. 황교안 후보 측에서 제기를 한 건데요. 연합뉴스에서 전하고 있고요. 황교안 측, 네, 국힘의 전당대회 투표 조작 주장, 네, 황 후보는 의혹이 있으니까 검토해보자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황 후보 측에서는, 네, 이 투표가 조작됐다라는 주장을 제기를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. 5초 간격으로 집계되는 실시간 투표인 수가 10명 단위로 딱딱 끊어지는 등 이유를 들어 조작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황 전 대표는, 네, 황 후보는 과학적인 의혹이 있으니 캠프에서 찾아서 내게 보고한 것이다. 통상적이지 않으니까 한번 검토해 보려고 한다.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이번 국힘 전당대회 투표는 K보팅 시스템을 이용해서 모바일 및 자동응답 시스템 방식으로 치러졌다라는 것입니다. 네, 황 전 대표는 2020년 4.15 총선, 2022년 대선 사전투표 조작됐다라고 주장한 바 있죠. 네, 그리고 경선 탈락 직후에, 대선 경선 탈락 직후에도 전산 조작이 의심된다, 이렇게 문제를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. 사실상 우리나라에서는 사전투표 없어져야 됩니다. 네, 사전투표 없어져야 되고, 그리고 투표는 항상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 그 자리에서 개표, 전자투표는 없어져야 됩니다. 그래서 개표 같은 경우가 그 자리에서 투표가 이루어지고 그 자리에서 개표가 이루어져야 돼요. 투표하면 옮기면 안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 전자개표기 사용이 금지가 돼야 됩니다. 충분히 조작의 의혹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국가의 운명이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 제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이 앞으로 국민 50만 명이 동의하면은 이거 국민투표에 붙여서 이 부정선거 의무 특검제를 실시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국민특검제도 마찬가지예요. 국민특검제도 국민 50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특검을 실시할 수 있는 이러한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게 이제 국민주권 정치죠. 그래서 뭐 국민투표가 이렇게 자주 있어서 되겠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대통령 선거, 지방선거, 국회의원 선거 때 곁들여서 하면 됩니다. 곁들여서. 그리고 선거가 없는 해에는 하루를 국민투표의 날로 정해가지고 하면 돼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건 가능한 얘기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이 황교안 후보 측에서 전대 투표 조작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, 이 또한 하나의 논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사실상 모바일 자동 응답 시스템, 이것의 부정선거를 어떻게 검증하느냐, 이 부분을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부정선거 의혹이 전혀 없는 그러한 시스템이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라는 것을 국힘 선관위가 분명하게 이것을 설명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 중앙선관위도 마찬가지죠. 이거 철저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이 납득될 수 있게끔 설명해야 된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이러한 의혹 갈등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